안녕하세요. 좀비빌더 김진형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왔죠. 예. 오늘은 비시즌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공보 몸무게 오랜만에 한번 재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삼계탕 데우고 있고요. 어머니가 삼계탕 해놓고 가셔서 어제가 또 투복이었기 때문에 원래 저 요즘 그냥 밥에 닭가슴살 아니 계란 이렇게 최대한 식단 먹으면서 몸무게 지금 비시즌 최대한 잘 보내고 있고, 거의 이제 저번 주 토요일에 시합이 끝났으니까 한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좀 먹다가 제가 토요일 일요일은 아파서 뭘 못 먹어서 응급실 그때 커뮤니티 올렸던 것처럼 응급실 옛날에 잘 못 먹어서 월화 좀 먹고 일요일에 몸무게 쟀을 때 시합 체중보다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이게 깜짝 놀랐습니다. 그리고 월화 좀 먹고 수목금 풀식단하고 풀식단 했는데 풀식단 5끼 300, 밥 300, 닭 200 아니면은 뭐 참치 200 아니면 뭐 계란이나 그런 거 섞어서 최대한 단백질 다양하게 흡수를 높이려고 먹었고 밥 300 5끼 그렇게 먹고, 근데 수목금 식단 다 했는데 <laughs> 군것질 엄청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그냥 그렇게 먹고 토요일에는 한 식단 3끼인가 4끼 풀식단 먹고 오랜만에 친구 만나서 술 한잔 했고, 그래서 유산소는 매일 30분에서 40분 타고 있고 사이클이나 천국의 계단. 그리고 어제 일요일에는 3끼 식단에 가족들이랑 한 끼 식사하고, 그리고 한 끼는 제가 육회갈비면이 그렇게 맛있다길래 영상 찍었는데 육회갈비면 이렇게 해서 3끼 식단 2끼 일반식 이렇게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일단 첫 끼는 밥 300에다가 삼계탕 먹고 두 번째 끼는부터 이제 다시 밥, 닭 식단 들어갈 것 같고, 그럼 일단 삼계탕 끓이고 다시 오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삼계탕, 밥 300, 그리고 김치 맛있게 먹겠습니다.
다들 근데 어제 초복이었는데 삼계탕 다 드셨나요? 저는 원래 어제 삼계탕 먹으려다가 육회갈비면 너무 먹고 싶어서 못 참고 먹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아침에 삼계탕 먹네요. 확실히 군것질은 좀 끄는 것 같습니다. 저번 주는 좀 시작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단 게 많이 땡겼었는데 단 게 땡겨서 계속 먹으니까 이게 이번에 달달한 맛이 계속 있으니까 이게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이제는. 그래서 확 끊게 됐습니다. 우선 일단 펀치는 다 먹은 걸 다 찍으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따가 다 먹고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완벽하게 클리어했습니다. 단백질 63g, 첫 번째 끼 6시 30분 완료했습니다. 네, 두 번째 끼니입니다. 밥 300에 닭가슴살 200g, 무슨 로제 스파이시 한입 닭가슴살 100g이랑 어니언 크림 한입 닭가슴살 100g, 살짝 스파게티 소스 냄새가 나네요. 로제 스파이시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두 번째 끼니. 두 번째 끼니 완료했습니다.
세 번째 끼니입니다. 계란 6개, 닭가슴살 보면 사천짜장밥, 닭가슴살 100g, 계란 6개, 밥 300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세 번째 끼니.
네, 세 끼까지 다 먹고 이제 운동하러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이제 제가 비시즌 루틴 오늘부터 바꾸려고 아마 4분할로 바꿀 것 같아서 오늘은 가슴 2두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헬스장에서 뵙겠습니다. 가슴 2두 끝났습니다. 그래서 끝났습니다. 네, 아까 그 프로틴 마시고 다 씻고 나왔습니다. 집 가서 이제 피자 시켜놨습니다. 네 번째 운동 후에는 일반식 한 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집에서 뵙겠습니다. 너무 피자 옥수수 새우랑 포테이토, 그 불닭도 준비했습니다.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가슴 이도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게 비시즌 행복이지. 일단 불닭 먼저 먹어볼게요. 그렇게 맛있던 옥수수 새우. 와.
이 무스도 고구마 무스입니다. 포테이토 치즈. 간다 아닌 맛. 피클. 파마산? 갈릭 디핑은 없는 것 같네요, 여기가. 파마산 소스랑 핫소스밖에 없는 것 같네요.
저는 top 세트 운동법을 해봤는데, 와, 확실히 제가 세트 수랑 그런 강박이 많았는데 강박을 보니까 몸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펌핑도 그렇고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top 세트 좀 하면서 운동 볼륨을 줄이고 강도를 올려서 이번 비시즌 매우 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맛있네요. 제가 이거 레귤러 시켰는데 레귤러라 6조각이네요. 6조각. 라면 하나 더 먹어야겠는데. 일단 또 이거 다 찍으면 영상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서 찍고 이따 다 먹고 다시 오겠습니다. 다 먹어버렸습니다. 크림 진짜 하나 더 먹었습니다. 와, 이래도 배고프네요. 너무 맛있었습니다. 배고파가지고 시합 끝나고 사던 거 약도요. <clears throat> 또 먹 음식 먹어보겠습니다.
예, 마지막 끼니는 밥 300, 계란 8개, 간장 한 2스쿱 반, 간장 계란밥 마시고 있습니다.
네, 마지막 끼니 김치랑 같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자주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좀비빌더 김진형이었습니다.